요즘 소나기 소식이 잦습니다. 오늘도 내륙지방과 강원도 동해안 지방은 소나기가 예상되는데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를 동반하겠고요. 특히 중부 내륙과 경북 북부 내륙 지방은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농작물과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편 밤에는 강원도 영동 지방에 비가 조금 오겠고요. 그 밖에 동해안 지방에서도 빗방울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도 한낮 더위는 이어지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 이십팔 도 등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한여름 날씨를 보이겠는데요. 하지만 동해안 지방은 동풍이 불어들면서 강릉 이십이 도 등 선선하겠습니다. 구름 모습입니다. 현재 곳곳에 옅은 안개가 끼어있는 가운데 동해안 지방을 중심으로는 약하게 비가 내리는 곳이 있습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습니다. 전국에 구름이 많겠고요. 내륙 곳곳에는 소나기가 지나겠습니다. 한편 서해안과 중부 내륙 지방을 중심으로는 밤부터 안개가 짙어지겠는데요. 이 짙은 안개로 인해 서해안과 강원도 산간 지방은 이슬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이십팔 도, 광주 삼십 도, 대구 이십칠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지만 동해안 지방은 조금 낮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잔잔하겠고요. 서해와 남해상은 안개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 밤 강원도 영동지방에 내리는 비는 내일 아침에 점차 개겠고요. 내일도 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